오늘의 출근 의상은 호피 원피스예요. 몇 년째 제가 최애하는 원피스 중에 하나인데요. 하이 웨이스트라서 다리도 길어 보이고 어, 슬리퍼를 신어도 되고요. 음, 오늘은 그냥 다리가 아파서 운동화 신을 거예요. 항상 제가 좋아하는 체인 목걸이 할 거고요. 시폰 원단이고요. 사계절 저는 잘 입어요. 그래서 저런 거를 질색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런 호피 원단은 굉장히 돌체가바나 같은 명품에서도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저는 좋아해요. 그래서 오늘은 저걸 입고 나갈 겁니다. 여러분들도 심플한 것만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화려한 거 좀 원하시면 한 번쯤은 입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번 도전해 보세요. 생각보다 예뻐요. 스카프도 호피 스카프도 있고 호피 신발도 있고 막 그렇거든요. 근데 너무 생각보다 과하지 않고 괜찮으니까 한번 생각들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저도 부탁드려요.